아침에 함께 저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입니다. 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예, 제가 마이크를 잡았으니 제가 읽어야지 잘 들리죠. <laughs> 이르시되, 예, 앞에 보면 예수님 말씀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우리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소원은 궁-, 궁극적으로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면 그거는 실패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뭐를 뭐 했든지 간에 아무리 뭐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뭐, 어, 세상에서 유명한 자가 되었다 할지라도 천국에 못 들어가면은 그건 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인 목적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인데, 예수님께서 여기서 천국에 어떤 사람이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우리가 이 말씀에 대해서 좀 교훈을 받아야 되겠죠. 그 이 말씀은 설교자만 빼고 다른 사람들한테 적용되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예수님에게서 교훈을 받기 위해서 오늘 아침에 이 말씀으로 저를 인도해 주신 겁니다. 천국에 들어가고 싶은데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는 것이 이게 문제로구나. 간단하게 그 예수님은 이렇게 설명을 하셨어요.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라. 그러면 천국에 들어간다. 이게 오늘 아침의 메시지예요. 그렇다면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걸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어린아이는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예, 여기서 어린아이는 나이가 어린 아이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나이가 어린 아이를 천국에 데려가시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어린 아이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을 다 천국에 데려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어린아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예, 특징. 하나님께서 이 어린아이들에게, 어린아이들을 아름답게 해주셨거든요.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아름답게 지으셨거든요. 죄가 그 아름다움을 훼손시켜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어린아이를 창조하실 때에 아름답게 하신 것들을 우리가 이 아침에 살펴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나이가 어린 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천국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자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어린아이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린아이들을 생각하면 어린아이들 때문에 참 웃을 일이 참 많습니다. 그렇죠? 아이들은 단순하게 한다고 하는데 우리가 볼 때는 우스워. <laughs> 그죠? 어리석기도 하고 미련하기도 하고. 그런데 예수님은 어린아이처럼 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어린아이를 칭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는 어린아이가 단순하고 순수하고 정직한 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자신을 아이들에게 오히려 배워야 하지요. 우리는 아이들보다도 장성했고 더 많이 알고 잘한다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이 그 유대인들, 랍비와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교만하지 마. 어린아이와 같이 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바리새인과 어린아이와의 차이점은 뭐예요? 바리새인은 교만하고 반대로 어린아이는 겸손. 이 겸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되겠죠. 겸손하다는 것은 이 어린아이들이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 아이들은 어릴수록 우리가 더 잘 이해가 됩니다. 엄마가 없으면 살 수가 없어. 저, 저도 한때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 학교 어릴 때 국민학교 일 학년 요래 유치원 때 맨날 엄마만 졸졸 따라다니잖아요. 어디 가도 엄마하고 같이 가야 되고 엄마 없으면 불안하고, 예? 엄마가 있어야 돼요. 엄마가. 어릴수록 우리가 그런 모습을 보거든요. 우리 저 어, 띠오, 예, 우리 <laughs> 첫손자 이게 이제 돌 지났잖아요. 돌 지나고 어, 돌 때 서서 걸었어요. 못 걷는 아이들도 있는데, 아, 이제는 바나나를 자꾸 혼자 먹어. 신기해. 잘, 사람 잘하는 게. 근데 이 아이들이 어디 이 스스로 살아갈 수 없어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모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부모에게 의존도가 있는 것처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 의존도가 있음을 우리가 늘 생각하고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아, 이건 이 정도는 내가 할 수 있어. 예.
그런 생각은 털끝만큼도 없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나는 엄마 없으면 못 살아. 나는 예수님 없으면 못 살아. 바로 이러한 자들이 어린 아이인 것입니다. 아주 쉽죠? 아주 쉬워요. 그래서 나이 들어, 나이 들어가면서 참 내 자신을 바라보면 참 한심할 때가 많아요. 이 나이 헛먹었구나. 참 한심할 때가 참 많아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아주 순수해서 이 계산을 할 줄 몰라. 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이 이렇게 반응하겠지? 뭐 이런 거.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예. 계산을 할 줄 몰라. 아예 계산을 하려고 생각도 안 해. 이건 뭐예요? 아이들이 아주 단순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크면 클수록 어떻게 해요? 계산을 많이 해, 계산을. 그래가지고 이제 머리 좋은 사람은 계산을 멀리까지 하는 거야. 바둑 뜨는 사람 있죠? 바둑 뜨는 사람. 이 사람들은 막, 예? 십 단은 열 개까지 넘어다 보는 거야. 다른 사람보다도. 읽는 사람은 속기생이나 마찬가지죠. 어떤 사람은 막 책을 그냥 한 페이지를 그냥 순간적으로 그냥 읽는데 어떤 사람은 아주 늦잖아요. 똑같아요. 이거는 방법이 아니고 성품입니다. 성품. 그래서 아주 순수해야 되고 부모님이 시키면 부모님의 말씀을 따지지 않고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아이들은. 그렇죠? 아, 모르니까. 아, 부모님께 또 의존대가 있으니까. 아, 부모님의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모르지만 우리가 표현하자면 부모의 말이 하나님의 말, 말, 말이에요. 예, 갓난 아기에게 엄마는 아주 하나님과 같은 존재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 장성해서 어른이 되었지만 우리는 하나님에게 우리가 그와 같은 존재라 이 말이죠. 이런 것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겸손, 겸손하다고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겸손하다고 이야기할 때에 아이들은 최소한 교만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교만하지 않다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 어, 겸손이에요. 겸손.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거예요. 뭐 또 다른 예로는 아이들은 절대로 자기 자신을 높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어린아이들은 자기 자신을 낮춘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둘 중에 하나니까. 높이든지 낮추든지 둘 중에 하나니까. 그래서 여기에 어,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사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의 큰 자니라. 천국이 크다는 얘기는 뭐 천국에 뭐 계급이 있어서 크다는 얘기가 아니고 천국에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이 성경의 그 표현입니다. 그 히브리 사람들은 이 성경의 같은 말을 반복하지 아니하고 다른 표현을 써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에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큰 자가 된다, 작은 자가 된다. 이 똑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말이에요. 이게 히브리 문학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알아야 뭐예요? 성경을 읽고 올바른 해석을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바른 진리를 전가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아주 단순해요. 이걸 원리를 알고 나면 성경은 아주 단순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하다 보니까 우리, 우리의 지금까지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이 너무 추악하고 너무 복잡하고 너무 어리석고 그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 답답하고 세상 돌아가는 것이 너무 답답하고. 그리고 또 이 어린아이들은 순진무구하지요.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본성적으로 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이 갓난 아이는 그러한 죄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나지만 죄를 모릅니다. 자기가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다는 자체도 몰라요. 죄가 무엇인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아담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랍니다. 예, 죄를 모르는 이 순진무구한 아, 상태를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지만 우리가 이제 어린아이와 같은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한 자를 하나님께서 천국으로 들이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린아이와 같이 이제 우리가 죄를 깨닫게 하시는 것은 죄를 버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죄를 깨닫게 하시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정죄하시고 심판하시기 위하여 죄를 깨닫게 하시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우리가 본래 죄를 짓지 않은 것처럼 죄를 모르는 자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바라면서 신앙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자들은 이제 은혜의 왕국에서 우리가 살다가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영광의 왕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어린아이들은 부모가 시키면 시키는 대로 순종하고, 또 순종한다는 것은 그것은 무엇입니까? 단순히 받아들이기, 쉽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 스폰지가 물을 쫙 이렇게 흡수하듯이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복잡하지 않아요. 이 생각이 복잡하지 않아요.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가 이 복잡한 세상에 살면서 그렇게 단순하게 살려면 우리가 먼저 기도부터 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그것은 우리 스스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으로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시는 영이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게 구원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 예수님께서 늦은 비 성령을 구하고 기도하라고 이야기하셨는데, 우리가 뭐, 저 뭐, 초능력을 받기 위해서 늦은 비 성령을 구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는 초능력적인 사람, 기가 막히게 막, 예? 뭐, 뭐 잘하는 사람을 한국에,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예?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한 가지 자질은 품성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이제는 우리가 깨달았기 때문에 그 목표를 향하여 기도하고 또 자기 자신을 낮추고 희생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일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모든 사람의 숙제입니다. 요셉 이야기를 하나 하고 마치죠. 요셉, 요셉 너무도 유명해서 잘 알죠. 요셉 이야기가 어디 나옵니까? 창세기. 음, 창세기는 맞았어요? <laughs> 창세기 몇 장? 예. 예, 예, 맞습니다. 삼십칠 장, 삼십칠 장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칠 장에 나오는 요셉의 이야기가, 뭐 요셉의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많이 나오는데 오늘 주제 말씀과 함께 살펴볼 요셉의 성경이 잘 이렇게 안 펴지네. 삼십칠 장에 보면 요셉의 꿈 이야기가 나옵니다. 꿈 이야기. 오 절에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합니다. 요셉이 두 번 꿈을 꾸죠. 그런데 어린 요셉보다도 장성한 형들은 어떤 생각을 합니까? 요셉이 꿈 이야기를 다 하니까, 예? 하니까 어떻게 해요? 야, 너 잘난 척 하지 마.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렇죠? 이 생각이 뭐야 하면 벌써 계산 들어갔어. 하면 벌써 계산 들어갔어. 아니, 꿈은 하나님이 주는데 뭐 잘난 척 하기는 뭘 잘난 척해? 하나님이 주시면 그냥 꿈 이야기 했는데 아주 단순하게. 그 형들은 단순하질 않아. 아주 복잡해 생각이. 아주 이야기를 할, 첫 번째 꿈 꿀 때부터 두 번째 꿈 이야기를 하니까 더 복잡해졌어. 정신이 없어. 예, 감당을 못해서 무슨 생각까지 들어요? 요놈 저 죽여버릴래. 어, 진짜 그 생각대로 된 거예요. 그런데 이 요셉은 어떻습니까? 요셉이 이 꿈 이야기를 하실 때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자랑하기 위해서 했을까요? 요셉이 어린 마음에 생각해도 이 꿈이 무슨 꿈인지 몰라. 그런데 이상한 꿈을 꿔서 자기에 관한 꿈인지도 몰라요. 이 요셉은. 이상한 꿈이야, 요셉에게는. 그러니까 이상한 꿈을 그냥 형들에게 나 이 꿈 꿨어. 그러고 이야기한 거예요. 아무 생각이 없어. 단순해. 꿈을 꾸고 그 꿈을 이야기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형들은 생각이 복잡해. 부모는 이 요셉의 꿈을 좀 마음에 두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녀보다는 좀 낫죠. 그래도 자녀를 양육하면서 좀 낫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거는 다른 사람보다도 이 요셉의 꿈입니다. 그는 아주 단순하게 그냥 이야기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단순하게 이야기했는데 그것이 화근이 돼가지고 이 노예로 팔려가는 아주 비참한 일이 벌어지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아시고 그를 아주 유명케 해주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 요셉과 같이 단순하게 또 어리석게 또 미련하게 살다가 우리가 불이익을 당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마침내 뭐예요? 천국에 들이신다는 이 약속을 오늘 이 요셉의 이야기와 꿈 이야기와 이 마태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어린아이의 교훈을 통해서 오늘 함께 나누게 돼서 너무도 행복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